어, 오늘은 풀무원에서 냉면을 시켰어요. 음, 냉면 맛있겠죠? 냉면 요즘 <laughs> 많이 먹다가 그냥 시켜봤어요. 냉면 많이 먹는데도 그냥 추가로. 잠시 송장 같은 거 있을지 모르니까 따볼게요. 음, 다행히 통장 같은 거 없네요. 이렇게 딱 두 개 시켰어요. 식 하고 회. 이건 벌써 볼록하네요. 음, 원래는 이거부터 먹어야 되는데 이거부터 먹을 거예요. 어허. 그래서 음, 따볼게요. <laughs> 안 따지기. 그래서 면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회. 아, 비벼 먹는 거구나. 물냉면인 줄 알았는데 비냉이네요. 어, 물냉인 줄 알았어요. 음. 네, 저희 어머니랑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혼자 먹겠네요. 일단은 끓여봐, 끓여봐야죠. 면은 이 면, 이 단단한 면 요즘에 이걸로 나오더라고요. 이 풀기 어려운데 예전 면 좋은데 한번 해볼게요. 음, 이렇게 준비가 완료됐네요. 밑에 이제 소스가 있죠. 그리고 이 오늘의 하이라이트 명태회. 그 예전에 면사랑인가 거기서 나온 거 있잖아요. 어딘가 그 거기서 명태회가 있었는데 요즘 안 나와요. 그래서 음, 이 생각나서 사- 산 거예요. 신제품이기도 하고. 음, 잘 뜯어져서 좋네요. 근데 내가 뜯으면 안 뜯어지는 거죠. 또. 음, 이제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비주얼. 가격은 팔천 원 얼마 정도, 구천 원 돈이에요. 두, 두 개 이 인분에. 어이구.
휴지로 닦아야겠죠? 음. 네, 먹어봐야겠죠? 그냥 명태회 없이. 음, 음. 그렇게 많이 매운 게 없어 좋네요. 약간 매콤하기도 하면서 명태회랑 같이 먹게요. 이번에는. 음. 제가 먹었던 이전에 이제 먹었던 그 명태회 있잖아요. 그것보단 덜해요. 맛이 덜한데 면에서 맛있어요. 그거는 면이 좀 그렇잖아요. 근데 이건 면이 맛있어요. 그래서 점수를 주면 비슷비슷한데 우열 가리기 힘드네요. 그 명태가 그게 너무 맛있어서 <laughs> 이건 좀 덜 맛있어요. 그것보다는. 제가 원래 비빔냉면 잘 못 먹거든요. 근데 요즘 잘 먹어요. 이상하게. 그래서 먹고 있어요. 예전 영상 보시면 얼마 굉장히 늦게 먹잖아요. 근데 요즘 빨리 먹어요. 저희 엄마도 드리면 좋은데 저희 어머니 매운 걸 못 드셔서 좀 아쉽네요. 회가 좀 너무 잘게 쓸어졌어요. 약간 찔어서 씹, 씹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. 너무 쪼사놨어. <laughs> 그래도 흉내는 냈네요. 음, 흉내는 냈어. 제가 요즘에 <clears throat> 식탐이 많아져서 밤에도 먹고 막 그래요. 원래 밤에 잘 소화가 안 돼서 밤에도 안 먹고 그러는데, 아, 매워. 먹을수록 맵네요. 명치살만 남았죠? 약간 이렇게 길, 길쭉해야 되는데. 아, 매워. 음. 그래도 오로지 살만 있네요. 음. 먹을만하네. 그래서 가끔 먹, 음, 먹고 싶을 때 있어요. 가끔 땡겨. 그러면 먹으면 돼요. 사진이, 예쁜 사진이 망가졌죠? 음. 그렇게 열심히 하고 찍고 있는데 풀무원에서 음, 광고 안 들어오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안 유명하니까 너무 아쉽죠? 아, 냉면 이런 광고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풀무원에서. <laughs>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